안녕하세요. LED마켓입니다. 이번 동영상의 주제는 LED바로 모니터 간접조명 만들기입니다. 지난 컨텐츠 1편에서는 아주 간단하게 책상에만 설치하는 방법을 안내 드렸고, 이어서 2편에서는 책상과 모니터를 모두 설치하는 방법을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2편 시작하겠습니다. 책상 간접 조명을 만들 때 필요한 준비물은 RGB LED바 1개, RGB 컨트롤러 1개, RGB 확장 커넥터 3개, RGB 1.5 연장선 하나, RGB 1:2 확장 커넥터 하나, RGB 연결핀 2개, 아답터 1개, 가위 1개를 준비하였습니다. 저희 경우는 1편에서 아답터와 컨트롤러, LED바 이 세 가지를 미리 준비해 놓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RGB 확장 커넥터와 RGB 1:2 확장 커넥터와 RGB 1.5 연장선과 준비를 하였습니다. 책상과 모니터 중 하나만 하고 싶은 분들은 책상은 1편 자재를, 모니터는 2편 자재에서 RGB 1:2 확장 커넥터만 빼고 준비하시면 되십니다. 둘 다 한 번에 하실 분들은 2편 자재만 구입하셔도 가능하십니다. 1편에서 남았던 RGB LED바와 추가 자재 준비는 끝났으며 각 제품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는 1편에서 했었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생략하겠습니다. LED에 불이 잘 들어오는지, 리모컨 또는 컨트롤러 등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아답터 및 전원이 출력이 잘 되는지 테스트 방법은 너무 간단하며 1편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절단을 준비합니다. LED바를 부착할 모니터의 가로, 세로 길이를 미리 재놓거나 LED바를 풀어서 모니터의 길이만큼 펼쳐준 후 가위로 잘라줍니다. 저는 미리 모니터의 길이를 재두었습니다. 자, 그럼 절단까지 모두 끝났으며 이제 연결만 해주면 되는데요. 잘라진 LED바에 RGB 확장 커넥터를 연결해 줍니다. 이 제품은 방수 RGB LED바입니다. 절단 부위에 에폭시의 손톱에 꽂은 후 벌려주면 되십니다. 그 다음에 접지 부분만큼만 에폭시를 가위로 절단해 줍니다. RGB 확장 커넥터 뒷면에 보시면 조금 홈이 있습니다. 손톱을 넣어서 벌려주시면 되십니다. 확장 커넥터의 플러스와 RGB LED바의 플러스가 서로 마주보게 꽂아줍니다. 덮개를 닫습니다. 다음 이어줄 LED도 똑같이 RGB 플러스에 맞춰서 꽂아줍니다.
여기서 잠깐! LED바 타입으로는 비방수 타입과 방수 타입 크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 비방수 타입과 방수 타입의 다른 점은 간단하게 에폭시가 있느냐 없느냐 차이입니다. 에폭시가 있는 것은 방수형이고 에폭시가 없이 보드만 있는 것이 비방수형입니다. 비방수 타입의 경우 그냥 커넥터를 연결해 주면 되지만 방수형의 경우는 에폭시의 두께 때문에 연결 부분만큼 에폭시를 제거해 주고 난 뒤 커넥터에 연결해야 합니다. 에폭시 제거 방법은 매우 간단하게 보드와 에폭시 사이에 손톱을 넣어 벌려주신 후 잘라내면 됩니다. 참고로 지금 보여드린 이 제품은 에폭시를 벗길 필요 없이 바로 연결이 가능하나 제품 안을 보면 바늘같이 생긴 핀이 보드를 뚫어 연결하는 방식으로 연결은 편리할지 모르나 LED 보드를 손상시켜 추후 재사용이 어렵고 또한 접전이 불안하여 오작동을 일으킬 확률도 높아 저희는 사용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손톱으로 벗기는 방법이 더 안전하고 쉽기 때문에 저희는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설치 시 주의할 점은 1편에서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RGB LED바의 경우 4개의 핀으로 되어 있으며 RGB LED바와 RGB 확장 커넥터 결합 시 RGB LED바의 플러스 방향과 RGB 확장 커넥터의 RGB 플러스 방향을 서로 일치하게 연결하여야 합니다. 각 제품마다 표시가 되어 있고 그 방향과 동일하게 연결해 주시면 되시기 때문에 어렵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만약 모두 연결하였는데 작동을 안 한다면 분명 중간에 방향이 다른 것이 있을 것입니다. 그럼 이제 모니터에 설치하러 가겠습니다. 이렇게 LED바 하나로 분위기가 바뀝니다. LED바 DIY는 쉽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으며 앞에 1편과 2편의 내용을 토대로 무궁무진하게 거실, 주방, 침실, 욕실 등 인테리어부터 소품, 자동차 모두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 편에는 침대 및 간접조명 만들기 콘텐츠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LED마켓이었습니다.